비가 내리는 아침입니다. 지금 서핑을 하러 갑니다. 출발! 바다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파도가 아주 깨끗이, 그리고 파도 높이도 적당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현재 바다에는 두 명의 서퍼들이 있고요. 곧 세 명이 되겠지요.
오늘의 라인업에 나왔습니다. 6월달 들어서 두 번째 서핑입니다. 어제 잠깐 서핑을 했고요. 오늘은 두 번째 날입니다. 그러면 재밌게 타보도록 하시오.
꿈에 구름 위를 걷던 우리 둘, 들을수록 다정한 말투, 어지러워 네 생각에 취한 듯 아파. Always 깊게 새긴 흔적이 자라 밀어내지도 못할 너 때문에 그저 오늘 같은 기분이면 안 돼. 널 원해. 버려지는 날들. Good morning. 네가 있던 자리가 허전해. 다정했던 꿈에 I'm so lonely. 흔들리는 나를 탓할 뿐 또 나는 네 생각에 I am falling with you always. 지킬 수도 없는 다짐만 괜찮아질 거라는 혼잣말도 더욱 초라해질 뿐이잖아. 안 돼, 널 원해.
물이 빠지면서 파도가 다시
버려지는 날들. Good morning.
세지고 있습니다.
네가 있던 자리가 허전해. 다정했던 꿈에 I'm so lonely. 흔들리는 나를 탓할 뿐 또 나는 네 생각에 I am falling with you. 넌 전혀 모르는지 평소와 같은 그 느낌이 서운해.
마지막 파도를 기다리는 중입니다.
Good morning. 네가 없는 내가 너무 아파. 다정했던 꿈을 I'm so lonely. 흔들리는 나를 탓할 뿐 또 나는 네 생각에 I am falling with you.